안녕하세요, 이삭모터스 양병준입니다. 싼타페TM 차량을 가져왔습니다. 이 싼타페TM 어, 십구 년 오월식이에요. 십구 년 오월식에 주행거리가 만 킬로가 안 됐습니다. 팔천 킬로가 안 됐어요. 칠천육백 킬로인가 아마 됐습니다. 그러니까 차는 뭐 완전 신차급에 준하는 차량이죠. 가솔린의 그 당시에 가장 기본형입니다. 프리미엄. 프리미엄도 옵션은 고객님들이 찾는 그런 대중적인 옵션, 그러니까 많이 찾는 옵션은 차곡차곡 잘 적용이 된 차량입니다. 그건 뭐 차후에 설명해드리고, 일단 제가 매입했던 영상과 성능 점검 기록부 받는 장면 먼저 보고 오실게요. 싼타페 이 차량을 어제 밤에 탁송 기사님을 통해서 가져왔어요. 가솔린 차량입니다. 십구 년식. 이게 뭐 주행거리가 뭐 칠천오백 킬로미터라서 뭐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시운전 할 겸 지금 성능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차가 뭐 이런 신차급 차량 같은 경우는 참 매입할 때, 어, 마음은 편해요. 근데 저희 딜러 입장에서는 마진이 진짜 없긴 합니다. 이게 <laughs> 이게 서로 많이들 가지고 가고 싶어하는 차, 차예요. 많이들 매입하고 싶은 차죠, 이런 차량이. 이제 가솔린 차량 중에 가장 밑에 등급이죠. 예, 제가 뭐 등급별 차이점은 그 차량 그 소개하면서 설명은 해드릴 텐데, 네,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, 그래도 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스마트키, 가장, 어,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 옵션으로, 어, 이제 가성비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무사고로 매입을 했고요. 어, 이제 성능 점검에서 아마 무사고 나올 겁니다. 제가 <clears throat> 차량을 뭐 한번 체크를 했고, 제가 체크하기 전에도 한 번 더 체크를 하셨다고 하니까 뭐 지금 두 분, 두 명이나 체크를 했고, 성능장 가면 이제 세 명이 체크하는 거니까 완벽한 성능이 되겠죠. 네, 성능 점검 받고요. 별 문제 없이, 어, 성능 점검 결과 나오면 상품 설명 바로 하겠습니다. 네, 뭐 당연히 무사고 차량으로 판정을 받았고요. 이 차량에 대한 가격은 제가 영상 밑에 댓글로 작성을 해 놓을 거니까 그 점 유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판매되면 제가 삭제할 거예요. <laughs> 예, 일단 외관 한번 살펴보시죠. 예, 외관을 살펴보시면 이 프리미엄 등급일 때는 이게 십팔 인치 휠이 적용이 됐었어요. 그러니까 외관은 뭐, 뭐 주행거리 짧고 해서 뭐 깨끗한데요. 뭐 타이어도 뭐 주행거리 짧아서 굉장히 좋죠. 외관 흠이 안 보이죠? 예, 안 보이, 안 보입니다. 예, 뒤에도 뭐 타이어는 뭐 좋아요. 순정 내비게이션도 이제 적용이 된 차라서 어, 후방 카메라도 이쪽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제 프리미엄에는요, 이게 빠져 있어요. 파워 트렁크가 수동입니다. 이제 이 사제 매트를 설치해 놔서 이게 그대로 실어 놓으셨더라고요. 뭐 털이개라든지 뭐 그런 거 용품 같은 거는 여기 박스에 이렇게 담고 다니셨나 봐요. 이렇게 있고요.
자, 오 인승이죠. 여기를 딱 들어서 봤는데 이게 있다 가운데 <laughs> 오 인승이에요. 자, 수납 공간, 또 수납 공간, 신차 때 뭐 용품 그대로, 이 부속까지 다 그대로. 자, 이렇게 있고요. 뭐 트렁크 공간이야 뭐 싼타페 넓죠. 예, 넓습니다. 이게 여기서 설명해 드릴게요. 등급이 이때 십구 년도에는 세 가지였어요. 가솔린이 프리미엄, Exclusive, Inspiration, 그렇게 세 가지였어요. 그러니까 이게 프리미엄 등급이고 Exclusive부터 이 파워 트렁크가 기본 적용됩니다. 그래서 이 차이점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후방 감지기는 당연히 기본이죠. 어, 이쪽 조수석 면에서는 어, 주차 기스가 살짝 있어요. 이쪽에 살짝 있는데 뭐 아주 심하진 않습니다. 뭐 타이어는 굉장히 좋고, 어, 외관적으로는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아요. 좋아요. 야, 여기 살짝 문콕이 있네요. 예. 라이트 쪽도 살짝 뭐가 묻어있네. 음, 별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제 시동을 걸고 엔진을 한번 살펴보시죠. 예. 확실히 가솔린이 정숙하긴 하네요. 예, 조용하네요. 디젤 설명해 드릴 때보다는 확실히 정숙해요. 아, 여기 엔진룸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진짜 새 차 같아요. <laughs> 이런 거 보시면 이 차 나오고서 보는 그런, 진짜 신차 출고하고 보는 그런 느낌적으로 굉장히 깨끗해요, 전반적으로. 이 싼타페TM 가솔린을 진짜 여러 대 팔아봤는데 이 싼타페TM 가솔린 팔 때는 뭐 별 문제가 없었던 것 같아요. 뭐 무상 에이에스 기간도 남아있고, 그러니까 디젤이 이제 처음에는 뭐 그 뭐 미션 변속이라든지 뭐 또 떨림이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약간 이슈화가 되긴 했었는데, 이 가솔린은 뭐 진짜 뭐 별다른 말이 없어요. 뭐 타시는 분도 제 지인분도 이 가솔린 타고 계신데 아주 만족하고 잘 타시더라고요. 음, 싼타페TM 가솔린 사실 때는 어 뭐 별다르게 특별하게 뭐 중고차 구입하면서 체크하는 부분만 뭐 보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고 유무도 없어서 어 뭐 사고가 없기 때문에 설명해 드릴 거 없고 그냥 뭐 바로 실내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. 아, 잠시만. <laughs> 자, 실내 설명하기 전에 이 옵션 트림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이게 중고차 구입하면서 나는 이제 뭐 가장 좋은 등급으로 풀옵션으로 어 구입한 줄 알고 봤는데 뭐 등급이 낮거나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 십구 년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로 나뉩니다. 프리미엄은 지금 이제 이 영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다음은 Exclusive부터 이 이제 풀 에이치디 엘이디가 들어가고요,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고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고 그런 옵션 차이점이 있고, 가장 좋은 Inspiration 같은 경우는 외관만 봐도 틀리잖아요. 이제 이쁘죠. 이제 디자인 컬렉션이라고 하나요? Selection? 네, 그 외관적으로 이 body kit이랑 뭐 그런 게 들어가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면 가장 그 당시 십구 년도에는 풀옵션이 아, Inspiration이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윈도우 스위치들, 뭐 주행거리가 워낙 짧아서 사용에 흠이 보이지가 않아요. 이 차는 전동 시트, 이제 아까 보시듯이 깔판은 어, 다른 사제로 설치하셨는데, 오, 되게 촉감이 좋네요. 이거 좀 고급형인가? <laughs> 좋네요.
자, 차선 이탈까지 있는 옵션이고요. 칠천오백 킬로미터 내비게이션 순정 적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됩니다. 스마트 키, 공조기 스위치들, 어, 기어봉 쪽으로 해서 이쪽은 뭐 비닐도 안 띄셨네요. 예, 비닐도 안 띄셨어요. 얼룩같이 보이네요. 비닐을 안 뜯은 겁니다. 키도 두 개 받아놨고요. 이제 전자 파킹이 빠져 있어요. Exclusive부터 들어갑니다. 전자 파킹이 아니고 사이드 브레이크는 이쪽 발 쪽, 이 풋이죠, 풋. 이렇게 풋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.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해 놓으셨습니다. 자, 깨끗하죠? 이거는 흠 잡을 데가 없어요. 자, 이 정도 보시고 이 천장에는 뭐 비닐도 안 띄셨네요. 뒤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뒤에 앉았는데요. 어, 이런 뭐 등받이 쪽에도 뭐 스티커도 안 띄셨네. <laughs> 아, 넓죠? 제가 운전석 이 앞 시트를 앞 좀 뒤로 밀고서 앉았는데도 legroom 봐봐요. 이만큼 남고 천장도 뭐 헤드룸도 엄청 넓고, 아, 뒷좌석 열선도 있고, 가장 기본형이지만 어, 기본적인 옵션에 충실한 어, 등급입니다. 송풍구도 뒷좌석에 에어벤트도 이렇게 있고, 자, 여기 보시면 이 단자들도 있고, 자, 천장 부분 보면요 진짜 신차 같아요. 자, 깨끗하죠? 예, 싼타페 이제 실내 설명 다 해드렸고요. 어, 십구 년에서 이십 년식 가솔린 기준으로 보면 한 이천사백에서 한 삼천사백까지 있어요. 근데 삼천사백까지 가면 이제 완전 풀옵션에 완전 새 차 같은 차량이겠죠. 그리고 이천사백은 주행거리도 많은 차량, 뭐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보통 한 이천팔백 선 왔다 갔다 하는 차량들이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고 가장 잘 팔리는 그런 시세 등급인 것 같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는 제가 영상 밑에 댓글로 가격 써놓고 판매되면 삭제할 겁니다. 예, 뭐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이라든지 문자, 카톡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릴게요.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